여러분들 요걸 한번 좀 같이 얘기를 나눠보면서 갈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과연 어떻게 된 일인지 한번 저희가 천천히 좀 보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핵을 한번 지금 핵이 있어. 핵 내용을 한번 우리가 같이 좀 보면서 가보도록.
에?
나도 이게 지금 피파 온라인 4에 개인적으로 이런 게 있을 줄이야 나 상상도 못했거든.
핵이라는 거 처음 들어봤다. 그러니까.
상상도 못했는데 와, 이걸로 아예 랭커가 되신 분이 있더라.
근데 그건 진짜 말이 안 되는 거거든, 저게.
뿌꾸형 오늘 오징어 게임 컨텐츠 찍고 왔어.
아, 맞다. 야, 우리 그 뭐야,
아무래도 1단계 현질 5배 뜨기부터 탈락할 것 같은데.
푸챔스 이거 정답자 명단 이거 안 했네.
아, 맞다.
그 내일까지 해야겠다.
아, 난 내, 아, 우리.
그 내일 우리 정답자 이거 내일 명단 올려드릴게요. 오늘 그 촬영하고 와가지고 저기 못 봤는데 여기 있다. 이거잖아, 그지? 피파 온라인 4에도 핵이 있구나 라고 해서 지금 어떤 사람이 그 자체님 이거 지금 이분 있나?
근데 피파.
있네?
어?
이분 보면 여러분들 올 몰수승으로 지금 랭커가 됐어.
녹수도 졌네.
그러니까 여기 보면 이분한테 몰수승 몰수패 당하신 분들이 뭐 정민이, 성훈이 올 몰수승이야.
정민이, 성훈이, 와, 박민근님.
그래가지고 지금 이게 여기 글이 올라왔더라고.
포메이션은 딱 그거네.
그러니까 챔스를 찍은 게 아니라 추챔을 찍은 거야. 추챔.
아, 랭커야, 지금 랭커야.
랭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그래가지고 지금 이분도 요거에 대해서 이제 원래 이분 티어가
체리야? 시즌
원래 <laughs> 네, 아무튼 이렇게 됐던 분인데 갑자기 좀 이 승리를 많이 해서 슈퍼 챔피언스가 되는 그런 말도 안 되는 그런 상황이 좀 생겼습니다.
갑자기 시작했네. 근데 진짜 피파는 처음 봤어.
나도 나 이런 프로그램 쓰는 사람 진짜 처음 봤어.
이런 거 처음 봤어. 어. 아, 몰수승인데 상대방 몰수패가 안 돼?
진짜? 정민이는 그러면 그냥 넘어가졌나?
그냥 네트워크 올려야 되는 거야?
그럼 그 와중에 저 프로그램 쓰고서 113패는 뭐야?
아, 그냥 무효 처리돼. 아.
무효 처리됐나 보네. 감사합니다.
아.
어서오시고.
아, 이해했다.
아, 얘만 승인 거지, 그지?
아.
아무튼 이렇게 돼가지고 지금 이것 때문에 지금 이거 그 아마 프로그램 써가지고 이거 이렇게 해봤자 정지잖아, 이거 알지? 이거 365일 정지야.
그치. 이 사람 그냥 끝났어, 이제.
그 프로그램 써가지고 핵 쓰는 거는.
근데,
아니다, 영정이겠다, 이거는 핵을 쓰는 건.
아, 근데 난 궁금한 게, 아, 그래, 뭐, 다른 게임은 그랬다 쳐. 그래서 뭐, 아, 근데 피파는
근데 이게 솔직히 얘기해서 지금 굳이 피파로 이거 이
무슨 의미가 있는 거야, 피파에서?
무슨 의미가 있는 거야?
1대1을 이거 할 필요가 있나?
그러니까 아니 뭐 만약에 그러니까 옛날처럼 P3처럼 보상해서 뭐 랭커로 찍어놓으면 그래 아이콘 주고 그런 것도 아니고.
아이콘 주고 이런 것도 아닌데. 그러니까 피파로 굳이 이럴 필요가 없는데 이거 왜냐면은 이게 다 나오잖아.
FC 근데 그 여러분들 FC가 진짜 저렇게 진짜 개고생해도 그 만약 맨날 그 막 그 찍는 친구들 보니까 막 몇만 원 받긴 하다. 몇만 원.
근데 이제 사실 영정 나오면 아무것도 없는데.
그러니까
쿠키스에 이어 기어코 피온사에서도 팀핵이
<laughs>
어.
생겼네. 곧 있으면 속력 200 핵, 급여 무제한 핵, 강화 100% 성공핵 줄줄이 나올 듯.
아, 모르겠어. 아무튼 이게 지금 뚫린 거라서 이거를 아마 넥센에서 빨리 막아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그래서 저기 정지를 때리든 뭘 하든, 예.
슈체만 찍고 접으려 했나 보네.
그러니까 마지막 그거였나봐. 마지막 슈챔을 갈만한 약간 그 발악이었는지 아닌가 약간 좀 생각이 좀 듭니다.
아니 씨.
제 생각에는. 예.
어휴. 어휴.
네네네네. 아무튼간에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저기 영상에 올라갔구나.
예.
<laughs> 저거 어디서 갑자기 썸네일이 생겼나 했네.
강화핵이요? 아우, 강화핵 나오면 좋되겠다.
그건 진짜 끝나는 거야 그냥. 어 진짜.
야, 강화핵 나오면 피파 망해. 왜냐면 어찌됐건 간에 그거를 붙여서 팔았어. 그럼 누군가가 살 거 아니야.
그렇지.
그러면 그거 이제 산 것도 뭐 이제 사실 뭐 BP를 다시 돌려주는 것도 애매하고, 강화핵 나오면 좆되겠네. 자, 아이콘 호돈신 10카 붙여버리는 거야. 강화핵 나오면.
그래 핵이면 가능하지 핵이면.
강화핵 나도 쓰고 싶다고? 붙여버리는 거 그냥. 예. 우리 BMW 형님 어서오세요 형님.
어.
아무튼간에 그런 상황이니까 지금 참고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맞죠.
예. 잠깐만, 이나저나 지금 챔스 애들은 아직 안 풀렸죠, 매물.
아. 챔스는 왜냐면 형 풀릴 그게 없는 게 아직 그게 없잖아.
그지, 아직 매물이 풀릴만한 게 없기는 한데.
어. 말리 역시. 어, 뭐 상파 있다.
비니시우스도 아직도 안 풀렸네. 벤제마 풀렸네, 50억에?
와, 근데 104에 55개면 비싸긴 하다.
벤제마 비싸다. 레반 안 풀렸고. 그래도 보면은 뭐 이런 거는 거의 풀렸다고 해도 과언 아니지. 뭐 7장인데. 이런 거는 이제 조금씩 거래될 것 같고.
거래한 2에.
마레즈. 그러니까 이게 지금 정확히는 사실 3월 1일 날 되면은 바로 풀릴 확률이 지금 높죠. 왜냐면 신규 팩이 나오니까 3월 1일 날 되면은 아마도 팩이 풀리지 않을까 좀 싶고, 리디거 같은 경우도 요런 거는 좀 더 기다려봐야 될 것 같긴 해.
아, 저 이럴 때 무조건 풀려. 어.
103장이라서.
그치.
그렇지. 이런 좀 기다려봐야 될 것 같고. 아놀드 3카가 43억이다. 와. 확실히 뭐 워낙에 오버롤이 좀 높다 보니까 풀려있는 거는 저 밑에 내려가면 풀려있는 게 좀 있네.
응. 아, 맞죠.
확실히 한 요급 정도는 그냥 은카까지는 만들어 놔야 될 것 같기는 해.
맞아요.
그치, 105 정도까지 되는 건. 영국 더선에 잠깐만요. 한국 피파 EA가 직접 관리하겠다는 건 뭐냐? 모르겠네요, 그건 형님. 그건 뭔 소리예요? 예, 우리 루아볼님 반갑습니다, 형님. 어서 오시고. 네, 아이러브 뿌슈님도 어서 오시고요.
스카시 안녕.
무슨 내용인지 한번 또 알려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그치, EA가 절대 내가 볼 때는 그 관리할 만한 능력이 안 되는 쪽이야, 사실.
심지어 하필 더 써냐?
어떻게 <laughs> 보면 그 저 뭐야, 모멘텀도 EA 쪽에서 잡아야 되는 부분인데 이제 그냥 공개를 안 하는 것도 EA이기 때문에.
맞아.
예. 몰스팩이요. 요거 몰스팩이 지금 존재한다고 합니다.
피르미누 7카 있는데 묵힐 가능성 있을까요 형님?
솔직히 7카는 묵혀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이런 식으로 지금 예, 몰수패를 활용한 자기의 승수 쌓기를 하고 있다고 해서 진행을 보고 있습니다.
형 1조 6천억 스쿼드 추천 좀 유오.
저희가
일주일 다 할 수 있어.
1조 6천억이면 뭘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맞죠.
그냥 원하시는데 뭐 첼시, 뮌헨, 뭐 그냥 뭐 대한민국, 레알 마드리드 그냥 뭐 뭘 하셔도 우리 형님 그냥 게임 하시는데 전혀 지장 없을 정도의 그런 퍼포먼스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뭘 해도 와 진짜 충격적이다. 그러니까 이거 진짜 충격. 나도 보고서 깜짝 놀랐어.
아이따마 수님 별풍선 100개 짱짱짜장짱.
우리 수 형님 어서 오세요 형님. 예. 반갑습니다. 수수 수수.
수사! 수사, 짜자짜.
네, 감사합니다 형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우리 한 개 싸도 읽어주시나? 그럼요, 우리 막차님. 예, 막차님 감사드리고요.
고맙습니다.
20챔 리디거는 왜 쌓여있냐고?
형 오늘 스쿼드 못 맡기나.
오늘요? 예, 오늘 혹시 내일은 힘드세요 형님? 내일? 이거는 그냥 솔직히 이거 쌓여있는 이유는 딱 하나밖에 없어요. 얘 때문에 그런 거지.
그렇지.
왜냐면 사실 20챔 리디거는 뭐 곽중혁도 얘기하긴 했지만 솔직히 급여 때문에 쓰는 거지 성능적으로는 훨씬 더 이제 위에 가면 좋을수록 좋다고 하니까.
맞아요. 그렇지.
예. 그러다 보니까 좀 아쉬운 거죠 사실. 급여 때문에 뭐 첼시 하는 분들 나중에 되면 근데 저거 또 쓰는 분들 되게 많을 것 같아서.
스카사 갑자기 이상한 매크로가 나온다?
뭐죠? 스카시가 뭐라 그러죠? 푸챔스 16강전? 예, 그거는 한번 지나갔습니다 스카님. 예, 저희 대회 끝났고.
정신 차리시고요.
예, 모르고 잘못 끼셨나봐 여러분들. 대회 끝났어, 대회 끝났어. 그리고 내일 그 뭐야, 오늘 제가 촬영하고 와가지고 내일 그 공지사항 올리겠습니다. 잠을 거의 못 자고 가가지고 내일까지는 바로 그 저 공지사항 해서 맞추신 분들 좀 정리를 해드릴게요. K리그 팡님도 감사합니다.
자, 믹슈야.
네, 왜요?
핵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해결 근데 저런 거는 재미없어.
오늘 맞추고 싶어서 유혹.
아, 그래요. 오늘 안 될 것 같아요, 형님. 오늘 저희 할 게 있어가지고 믹슈 것도 해야 되고.
죄송합니다.
아이따마 답시여신님 별풍선 131개 짱짱짜장증.
아마 직접 맞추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이고, 우리 답시 형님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답시 형님 131개. 답시.
예, 다시, 자, 하나뿐 또 고맙습니다.
답시. 예, 감사합니다. 답시 형님 감사합니다.